새파랗게 어린 친구들 모두 주목. 여긴 당신의 목적지가 아니에요. 이를테면 튜토리얼이죠. 그래도 모든 능력치 만렙 찍을 치트키쯤은 되거든요. 남다른 성장 속도로, 남다른 업적으로 다음 시대의 주인공이 될지도?
난 쉽던데.
어쭈. 아님 그렇게 쌓아올린, 아니 쏘아올린 지식으로 우주의 비밀에 대해 연구하고 파헤치다 화성의 캠퍼스 하나쯤은 세울 수도 있잖아요.
응, 새빨간 거짓말.
아닌데? 새파란 꿈인데? 이곳에선 꿈꾸던 모든 것들이 현실이 되니까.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게 결국 당신과 당신, 또 당신을 위한 무대라는 것. 물론 그리 만만한 무대는 아닐 거예요. 다만 넘어져도 실패해도 도전 그 자체로 박수받는 꿈의 무대, 청춘의 여정이라는 것. 여러분은 이 무대와 여정에 파란을 일으켜보자고요. 그러니까 여긴 당신의 목적지는 아니에요. 미래라는 미지의 세계를 관통하는 블랙홀? 아니, 블루홀이요. 위대한 파란을 일으킬 확실한 시작. 자, 파란을 일으킬 준비 됐나요?
출발!